석유공사도 매년 회계 정산을 할 거 아닙니까?
예, 결산을 하고 있습니다.
네, 결산하죠. 그 흑자 적자 규모는
저희가 어, 작년 같은 경우에는 영업이익이 한 일조 이천칠백억 났고 당기순이익이 구백십오억 났습니다.
작년에는 이익이었다.
그리고 최, 예, 그리고 최근 삼 년간은 다 흑자가 났습니다.
올해는요?
올해는 되게 어려울 것 같습니다.
대개 얼마나?
어, 영업이익은 한 일조 가까이 날 것 같은데, 예, 당기순이익은 예, 적자가 많이 날 것 같습니다.
비용은 거의 비슷할 것 같은데 왜 당기순이익이 그렇게 줄었을까요? 근데 약간 이해가 안 되는 게 작년, 재작년에는 흑자 났다면서요. 작년, 재작년에도 이 금융비용은 똑같이 냈을 것 같아서
실제로 작년에는 한 예, 오천육백억 냈고요.
이건 그냥 통상, 통상 경비에 가깝잖아요. 그, 그것 때문에 올해 흑자로, 좀 적자로 전환됐다는 말이 조금 안, 논리적으로 안 맞아서 하는 얘기예요.
아닙니다. 아, 저희가 전부 그 국채채로 조달을 많이 하고 있는데 처음엔 제로금리 수준이었다가 최대 사 퍼센트 정도 됐다가 최근에 또 예, 기획재무본부장인데 저희가 대외적으로 부사장이라고 부릅니다.
저기, 우리, 우리 부사장이세요? 아, 제가 아까도 내가 얘기했는데 그냥 담백하게 얘기를 하는 게 좋겠어요.
예, 그렇게 하겠습니다.
음.